누가 이겼어?
지아!
왜? 다시 또 해봐, 또 해봐.
나 하고 있어, 여기.
또 해봐, 또 해봐. 오, 거기 하고 있어?
어, 나 여기 하고 있어. 빙고비가 하고 있어.
맞네. 민준아, 다시 또 해봐, 지아 거랑.
응. 하고 있어?
지아, 다시 하자.
알았어. 네, 되고 있어. 아! 아, 나 손. 하지마!
알았어, 알았어. 화내지 말고 민준아 저거 끼워줘. 화내지 말고 지아 오빠가 끼워준다. 지아가 할 수 있어? 해봐. 한다. 어, 지아 오빠가 도와주고 있어. 봐봐.
베이블레이드 하자.
응. <laughs> 할 수 있어? <laughs> 알았어, 해봐.
잠깐만.
끼워주고 빨리빨리 이거 게임에 먼저 몰입해, 민준아. 그건 나중에 하고. 자.
빨리.
우와, 누가 이겼어?
너 몰라, 타이였어, 타이. 몰라, 누가 이겼는지.
됐어? 끝?